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또 오랜만에 이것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구매해본 고릴라 테이프라고 여러분들, 아주 뭐 강력 테이프지 뭐 어떻게 보면 투명으로 쓸 수 있는, 여러분들 뭐 이미 알고 있는 분들 많을 거야. 뭐 여러가지 뭐 다양한 용도로 이제 보수할 때 쓰거나 일반적인 뭐 청테이프, 뭐 스카치 테이프, 투명 테이프 뭐 그런 테이프들 중에서도 좀 더 강력하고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익스트림한 테이프를 가지고 싶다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자동차 뒤에 테일램프나 뭐 이런 것들 깨졌을 때라든가 다양한 재질, 뭐 이제 텐트, 천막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. 쪽쪽 잘 달라붙게끔 이렇게 보수할 때 사용하면은 아주 뭐 접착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초강력으로 <laughs> 붙일 수 있는 그런 보수용 테이프다. 그냥 일반 이렇게 딱 보면은 일반 그냥 우리 투명 테이프 있잖아요 여러분들. 일반적인 그 테이프하고 별반 다른 건 없는데 아마 지구상에서 가장 접착력이 좋은 투명 보수 테이프가 아닐까. 굉장히 이게 선명도도 좋고 여러분들. 그리고 이제 오래 써도 접착력에 우리 이게 테이프 같은 거 붙이면 막 지저분해지잖아요 여러분들. 누렇게 되고 막 지저분하게 막 띄거나 이렇게 하면은 막 자국이 남고 막 그러는데 이거는 그런 게 이제 좀 덜하다라고 하더라고. 그냥 변형이 잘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. 수영 용품 같은 거 있잖아. 예, 거기 뭐 이제 고무로 된 풍선이나 뭐 이런 거 보수할 때 이렇게 딱 붙이면은 잘 안 떨어진다는 거지. 그리고 방수 기능도 어느 정도 적용되어 있어가지고 자외선 차단서부터 온도 변화에도 굉장히 아주 변형이 잘 되지 않는 그런 테이프다. 다른 테이프보다는 확실히 이제 내구성이 좋다는 거야 여러분들. 13,000원 정도면은 가볍게 사가지고 용도에 맞게끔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다. 그리고 이게 떼고 붙였다 할 때, 이게 붙일 때는 굉장히 초강력으로 붙는데 또 뗄 때는 굉장히 잘 뜯어지게끔 이렇게 설계된 그런 테이프를 해가지고 아무튼 뭐 다양한 용도, 다양한 재질의 이런 초강력, 뭔가 보수할 게 있다. 뭐 가전제품이나 뭐 컴퓨터 뭐 케이스가 깨졌다든가 모니터가 깨졌다든가 이랬을 때 이제 이런 거 붙일 때 사용하면은 딱 좋아 여러분들. 이거 투명 말고도 뭐 다양한 색깔과 또 이제 기능적인 것들로 해가지고 이 고릴라 테이프에서 팔고 있으니까 필요의 용도에 따라서 골라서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그런 제품이다. 그래서 제가 왜 샀냐? 짜잔 여러분들, 예, 이 노트북 갖고 있었던 게 사용하다 보니까 열고 닫고 이제 하잖아 여러분들. 보셔? 보이세요? 여기? 지금 깨졌지 여러분들. 아, 이거 졸라 짜증나게. 아, 여러분들 혹시 아수스 거 이거 비보북인가? 이거 얇잖아 여러분들. 이게 얇아서 그런지, 아, 이거 좀 쓰다 보니까 이게 여기가 힘이 약한 건지 이게 너무 이게 LCD 패널이 얇아가지고 이게 깨졌어. 그러자니 이건 뭐 갈아서 쓰기에는 그렇고, 그런데 계속 쓰다 보니까 이게 자꾸 <laughs> 응? 점점점 금이 도드라지게 더 깨지는 것 같아. 그래서 일반 테이프나 스티커로 붙여서 좀 사용해봤는데, 아, 이 접착력이 거지 같아가지고 하나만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, 그럼 이거 뭐 초강력으로 이렇게 좀 붙일 수 있는 게 없을까 찾아보다가 요 고릴라 테이프가 눈에 딱 들어왔지. <laughs> 그래서 여기를 한번 검정색이나 뭐 이런 걸로 붙이려고 그러니까 여기 티가 너무 나잖아요. 이 붙인 티가. 그래서 요 색깔 그대로 보일 수 있게끔 투명 고릴라 테이프를 딱 구매해가지고 한번 붙여보려고 하는 거지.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? 예. 근데 이거 아수스 이거 비보북, 아, 요즘에도 이렇게 나오는 거야? 희한해 여러분들. 여기가 힌지 있는데 여기가 힘을 못 받아. 아, 여기 깨지고 그래. 이거 좀 개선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수스에서. 졸라 구린데. 아, 사용해가지고 한번 보수해보자고요. 진짜 초강력인지 잘 뜯을 수 있게 이렇게 약간 이지 컷처럼 톱니처럼 이렇게 깔깔깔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찍기가 아주 딱 좋은데, 이 접착력은 일반 우리 그냥 테이프하고 비슷한데 <laughs> 이게 진짜 초강력인지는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. 붙여서. 예. 붙여놓을수록 훨씬 더 초강력이라 그러는데 일단 투명이라 가지고 티가 많이 나진 않네 여러분들. 응?
일단 이게 고정력이 좋아야 돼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그 뭐야, 필름 바른 것 같다, 그죠 여러분들? 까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 야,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붙여봤어 여러분들. 딱 고정력은 좋네 확실히 여러분들. 일반 스티커보다는. 예. 여러분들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티가 덜 나죠? 예? <laughs> 그런대로 이게 지금 재질 자체가 막 이렇게 안에 꺼끌꺼끌한 그런 재질이라서 앞에다 이 뭐지, 보호 필름 한 것처럼 그런 두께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. 한번 해볼까? 와! 아, 그래도 이게 약간씩 벌어지긴 하네. 근데 이게 더 그것만 안 하면 되거든. 더 이상 더 파손만 안 되면 되니까. 한 번 더 여기 모니터서부터 감아야 될 것 같다, 그죠 여러분? 스티커나 일반 투명 테이프보다는 일반 투명 테이프 붙이면 이게 그냥 다 옆에가 다 떨어져 나갔거든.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해서 좀 힘을 받을 수 있게끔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은데, 안에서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. 그래서 고정력 있게 붙어만 준다 그러면야 뭐 AS 가면 이거 다 바꾸라 그럴 거 아니냐고, 그잖아요 여러분들. 아씨, 이렇게 해서 아씨 안 떨어지게 해야지. 이쪽이 여기 이렇게 한 번 더 잡아줘야 되겠지. 고정력을 세게 하고 더 이상 깨지는 걸 방지해야지. 그것만으로도, 그죠 여러분들? 예. 그래도 뭐 그런 대로 티가 투명이라도 티가 잘 많이 나나? <laughs> 나중에 이제 여기는 이제 예쁜 스티커로 이제 가려버려도 되니까 더 이상만 깨지는 게 방지만 된다 그러면야 고정력은 좋아 여러분들. 응? 고정력은 아, 이게 딱 붙지는 않는다. 그래도 더 깨지는 거는 방지할 수 있는 거 같은데도 그래도 붙여놓은 게 너덜너덜해지지는 않으니까 그나마도 좀 괜찮긴 하네. 가운데를 이렇게 여는데도 왜 여기가 깨지냐고 이게 짜증나게, 그잖아. 아이씨, 한번 이렇게 해서 붙여서 써보다가 떨어지나 한번 봐야 되겠다, 그잖아요 여러분들. 뭐 그런 대로 뭐 그냥, 예, 더 깨지지만 않게끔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아, 고정력은 좋은데 이미 이제 깨진 거는 <laughs> 어쩔 수가 없다. 이것까지 완벽하게 보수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뭐 그런 대로 더 이상의 깨짐은 어느 정도 그래도 방지는 된다. 예. 일반 테이프보다는 확실히 고정력은 좋다. 고릴라 테이프가 그렇게 느껴진다 여러분들. 뭐 크게 이렇게 뭐 100% 완벽하게 보수가 됐다기보다는 그래도 더 깨져서 탈락되는 것보다는 나을 정도로 보완은 된다. 그리고 이제 한번 부착되니까 확실하게 고정력은 좋게 이렇게 붙여서 사용할 수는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기존 테이프보다는 확실히 접착력은 강력하다, 그렇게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. 예. 이미 이제 이건 파손이 됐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. 예. 더 이상 이거 붙여놨기 때문에 금강거 이상으로는 깨지진 않을 것 같아. 확장돼서 막 이렇게 더 이상의 파손을 방지하는 정도로만의 만족도는 나온. 뭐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고릴라 테이프 한번 이렇게 해서 노트북 깨진 거 한번 보수해봤는데 만족도는 생각했던 것보다 좋았으나 완벽하게 100% 만족은 할 수 없다. 더 이상의 파손을 방지할 수 있는, 개인적으로만 그렇다는 거지. 뭐 다른 분들은 뭐 가볍게 또 뭐 이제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래도 접착력이 강력한 게 필요하다. 보수 테이프로. 그러면은 뭐 쓸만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. 그럼 아무튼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들.
뜯는 거는 또 잘 뜯어져. 자, 봐. 잘 뜯어지지, 여러분들. 깨끗하게, 끈적끈적 없이, 끈적임 없이. 또 떨어지는 거는 또 잘 떨어지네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고릴라테이프 한번 이렇게 노트북 보수하면서 사용해봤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은 참고하셔가지고 강력한 보수 테이프가 필요하다. 접착력 좀 일반적인 투명 테이프보다는 좀 한 단계 더 진일보한 그런 강력한 초강력 보수 테이프가 필요하시다. 이런 분들은 한번 구매해서 다양한 용도로 해서 사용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카뉴라이크TV의 비디 아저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